네, 안녕하십니까. 정곰전자의 정곰입니다. 예, 그래요. 오늘은 또 이렇게 프리하게 맨발이네. 맨발의 청춘. 네, 맨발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몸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장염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거든요. 그런 와중에 이 녀석이 왔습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라고 써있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어, 뭐 황사 다 지나갔는데 지금 사봐야 뭐하냐라고 하지만 얘 중국발 미세먼지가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완벽하게 대비하기 위해서 바로 이 녀석을 준비해봤습니다. 엣모스피어 스카이라고 써있고 제품에 대한 그림이 이미지가 이쪽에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어, 여러가지 나라 말로 이렇게 써있어요. 좋은 공기가 좋은 삶을 만듭니다 라고 이렇게 딱 써있네요. 그리고 뭐 여러가지 박스에 영국 알러지 재단에서 받은 어, 표시, 이게 여기 있네요. 어, 그 영국 알러지 재단에서 받은 어, 유케이 Seal of Approval에서 이제 모든 알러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모든 그런 유해 물질을 모두 다 걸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라는 증명이 써 있고요. Allergy Friendly Quality Tested 해서 이제 뭐, 어, 알러지 관련해서는 뭐 문제가 없다. 알러지 물질 관련해서는 아, 그게 없다라고 나와 있고, 여러 가지 영어로 써 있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걸 보고, 이쪽에도 이제 구소, 구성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본체가 있고, 어, 탈취 필터가 있고, 헤파 필터가 있고, 기본 필터가 또 하나 있겠죠. 그리고 앞에 자석 물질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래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대한 박스입니다. 한번 이 녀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빠질 수가 없죠? 자, 박스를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네. 이렇게 뭐가 하나 들어있네요. 전원 케이블이죠. 그리고 요거는 스티로폼 보조제가 들어있고, 이런 식으로 안에 보시게 되면 제품이 안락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리는 걸 볼 수가 있고, 안에 이렇게 포장재가 다 돼 있죠. 위에 뭐 이런 것들 다 돼 있는데, 이런 것도 별로 신경 안 쓰는 타입이라서 이런 것들 화끈하게 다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어, 포장이 따로 개별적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거 안 까고 켜면 안 되겠죠? 자, 살면서 이렇게 비싼 그 공기청정기를 써본 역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번에 큰맘 먹고 산 겁니다. 진짜 온 가족의 그 호흡기 건강을 위해서 큰 금액을 투자를 했죠. 아, 금액 정보는 이제 본문 내용을 보시면 알 겁니다. 근데 그렇게 썩 싼 편이 아니에요. 공기청정기는 사실 우리가 아무 생각이 없잖아요. 자각이 없어요. 이게 뭐 있, 있다고 해서 뭐 더 좋게 느껴지고, 뭐 이게 뭐 그 정화력이 뭐가 더 좋다고 해서 더 나쁘게 느껴지고 좋게 느껴지고가 없습니다. 단지 그냥 있으면 음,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자, 일단 요거가 이제 그 탈취 필터입니다. 뭔가 이렇게 그 탄소 카본 필터로 돼 있어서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악취들, 악취들이라던가 냄새를 잡아주는 그런 필터입니다. 워낙 이 카본이라는 그 재질 자체가 약간 느낌이 석탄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그래서 약간의 어찌됐든 냄새를 이제 제거해주기 위한 그 필터다 보니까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고요. 일단 얘를 좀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요래, 요래 이렇게 헤파 필터가 있고 뭐 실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이제 완벽하게 차폐를 해주는 역할을 하죠. 이 사이로 먼지가 전혀 빠져나갈 수 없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이런 식으로 기본 그 필터와 헤파 필터가 겹쳐 있죠. 기본 이제 큰 그 입자가 큰 먼지들을 일 차, 일 차적으로 걸러주는 필터. 요거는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쌓이면 한 달에 한 번 정도씩만 청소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안에 헤파 필터, 그러니까 이제 뭐 어, 방사능 물질 같은 것도 다 걸러준다, 잡아준다 뭐 이래요. 라돈도 걸러주는 뭐 그 헤파 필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잠그기만 하면 설치는 완료가 되네요. 자, 이제 설치는 다 끝났죠? 그래서 이렇게 겉덮개를 이렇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래도 어찌됐든 한번 틀어봐야 됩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기 위해서 코아레스사에서 나온 자, 요 공기 먼지 측정기가 있습니다. 코아레스 초미세먼지 측정기라고 해서 지금 현재 그 샤오미의 그 수치처럼 요렇게 십육, 이십이, 십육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방은 그렇게 썩 좁, 좁은 편이라서 이 공기청정기는 아마 빠른 시간 내에 요거를 탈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요거도 놔놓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들어오면서 오토로 설정을 좀 해놓을게요. 거의 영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영을 찍는 케이스가 별로 없는데 어찌됐든 이게 지금 한참 돌아갔으니까 뭐 이런 데는 또 구석이니까 별로 안 됐겠지 싶은데 또 여기 와도 영이에요. 어쨌든 방안 공기를 전반적으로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순환시키면서 다 공기 정화를 시켜주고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와, 블루투스와 와이파이가 두 개가 다 잡혀 있어요. 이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는 뭘 의미하냐면 인터넷에 연결이 되는 그거를 말을 하는 거고, 이 블루투스 같은 경우도 이제 그 기기 간 연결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된다고 하는 거죠. 일종의 아이오티 기능으로서 멀리서도 이제 원격 조정이 가능하도록 어 이제 그 설계가 된 그런 부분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필터의 오염 정도를 나타내 줍니다. 앞에 먼지 집진 필터와 그리고 헤파 필터 그리고 이제 탈취 필터, 요 세 가지의 수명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이렇게 수명이 되는데 나중에 이제 앱 간, 앱 간에 연결을 하게 되면 이 필터의 수명도 어, 요 그 기기로 다 전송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아, 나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 그러면 이제 A 모드를 풀고, 어, 이제 그 팬, 팬의 소음 정도를 제일 낮음으로 설정을 해 놓은 다음에 이 상태로 아예 야간 모드를 가동시켜 놓으면 아무리 건드려도 네, 가동되지 않아요. 아주 조용한 이 상태로 계속 네, 이렇게 뒤쪽에서 보면 바람은 솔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요 정도 바람 세기 그리고 요 정도 소음 들리시나요? 거의 컴퓨터 소음보다 좀 덜한 느낌 정도의 소음이 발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일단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앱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엣모스피어 커넥트라고 이렇게 앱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 앱이 하나가 뜨죠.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A few moments later.
자, 그러면 바로 그냥 기기에서 블루투스 터치만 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얘를 무선 인터넷 와이파이 연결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집안에 있는 와이파이를 연결을 시킬 거예요. 왜냐면 어, 요게 이제 자체적으로 연결돼서 밖에서도 제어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거든요. 자, 클라우드에 동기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얘가 어, 인터넷에도 연결이 되고 블루투스로도 연결이 돼서 집안에 들어오면 블루투스로 컨트롤이 가능하고 어, 밖에 있을 때는 와이파이로 컨트롤이 가능해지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네, 여러모로 네, 어, 기기 이름 위치를 거실로 해놓고요. 기기를 이제 일련 번호와 모든 것들이 이렇게 등록이 되게 되죠. 완료를 눌러주도록 하죠. 그러면 이제 필터 상태도 체크할 수 있고 실내 공기질 오류 뭐 이런 것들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바깥의 공기는 좋은 것 같고, 필터 상태도 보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에서 프리필터 양호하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게 되죠. 모든 것들을 어, 이렇게 다 한, 한 곳에서 제어할 수 있고 상태도 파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상당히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컨트롤 패널을 딱히 건드리지 않아도 자동 모드로 바꾸거나, 네, 그리고 터보 모드로 바꾸거나 하는 것도 바로바로 컨트롤이 됩니다. 터보 모드 꺼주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풍량을 세게 해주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컨트롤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렇게 앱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 네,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네, 뭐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비교 대조군이 있어야 이게 좋은지 나쁜지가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뭐 비교 대조군을 뭐 어떻게 따로 잡을 수는 없고, 지금 현재 있는 지금 현재 저 공기청정기에 대한 어, 성능 테스트, 그리고 이제 서-, 그 뭐야 개봉한 거에 대한 아, 내용밖에는 좀 다룰 수가 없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만간에 한 번 더 이제 그 장기 사용기를 조금 더 올릴 텐데, 아, 진짜 성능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조금, 어, 궁금해요. 사실 저거 원래 그냥 저 공기청정기 다 갖다 놓으면 똑같이 이렇게 영내 되는 거 아닌가, 실내 공기가 다 깨끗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자꾸 들었는데, 다른 것들이 대조군을 좀 찾아볼 수가 없으니까 사실 이제 뭐 뭐가 좋네 나쁘네를 이야기할 수가 없는데, 그냥 우리가 집안에서 그냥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거나 고등어를 구워 먹거나 요리를 하거나만 해도 이 그, 그 미세먼지 수치가 확 올라가요. 사실 그 미세먼지라고 볼 수는 없고 인간에게 유해한 유해가스라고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러한 유해가스를 어느 정도 정화시켜주는 기능이 충분히 검증이 된 부분이 있, 있고, 실제로도 기계를 들이대봐도 이게 뭐 그렇게 막, 어, 뭐 이상한데? 라는 느낌이 없이 전부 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화를 해주는 모습을 보니까, 야, 요거는, 아, 비싼 가격은, 가격도 물론 비싼 가격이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는 하지 않겠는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어느 정도의 이제 미세먼지가, 어, 실내 공기 중에 남아있다고 하면 사실은 이게 완벽하게 걸러지지 않는 공기청정기인데 우리가 계속 쓰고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돈 들인 가치가 좀 그렇게 막 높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인간에게 유해한 수치, 그러니까 기준치 미만의 수치라는 건 또 존재를 하기는 해요. 하지만 그러한 부분에서 거의 이런 그 먼지들을 다 제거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건 상당히 좋은 부분이 아닐 수가 없네요. 어, 단지 좀 투박한 디자인과 다소 좀 시끄러운 그런 어떤 팬 돌아가는 소리 정도만 좀 감안을 한다고 하면은 그 이상의 어떤 단점이라던가 나쁜 점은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본연의 목적, 그러니까 공기청정기로서의 얘가 가져야 할 스탠스는 모두 다, 어, 발휘를 해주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리뷰를 좀 맞춰봤고요. 원래 이제 저, 제가 이제 또 해야 될 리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또 해 나갈 예정이고요. 그 전에 이제 기계를 미리 하나 산 게 있어서 개봉기를 먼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정곰전자의 정곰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 뵐 거 약속해줘.